아, 나 침체 작년에 오거나 올해 올 줄 알았는데 틀린 것 같다. 뭐 인플레이션 2% 시대 뭐 꿈 깨야 되지 않나. 근데 내가 12년을 줄창 틀려왔는데 어떻게 지금까지 살아남았냐. 중요한 거는 치명적인 실수를 피하는 거다.
어. 네.
본인은 항상 이제 베팅을 할 때 절대적인 확신을 가지고 베팅하지 않는다. 제일 중요한 건 이 실수를 피하는 것이다. 여기까지가 이제 빌 그로스의 얘기였고요.
네.
다음은 이제 현역 채권왕 건들락의 얘기입니다.
아하. 네. 이제부터 건들락이네요.
건들락은 본인이 이러더라고요. 이제 내가 이 채권업계 최후의 생존자다. 내가 이제 40년 전, 50년 전에 일을 시작했을 때 같이 일했던 사람들이 다 뭐 은퇴하거나 스캇 마이너들한 채권왕은 또 돌아가시고 뭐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렇게 되니까 이제 채권하는 사람 나밖에 없네.
아, 맞아요. 아하.
나 혼자 남았다. 그런데 이제 이렇게 물어본대요. 아니 그럼 왜 은퇴 안 하세요? 돈 벌 만큼 벌고 끝났는데.
어, 어.
아, 나는 그냥 이거 하면서 이 채권 바닥이 어떻게 끝나나 <laughs> 결말을 보고 싶다.
어허.
그래서 남아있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건들락 같은 경우는 침체가 올 거라고 강하게 주장을 했는데, 근데 요즘 이 침체 올 거라는 톤이 살짝 약해지긴 했습니다.
음.
요번에 발언을 보니까 침체가 뭐 곧 안 올 수도 있을 것 같다.
음. 음.
근데 침체가 와도 채권은 안 좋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음.
앞으로 이제 자산시장의 전반적인 regime change가 올 것 같다.
어.
자산군들의 성격이 좀 바뀌게 될 것 같다라고 얘기를 했고, 그럼 이제 자산군들의 성격이 바뀌면은 어떤 자산이 유망하냐에 대해서도 이제 본인 의견을 얘기를 했습니다.
네. 어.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최후의 생존자라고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네. 음.
그럼 어떻게 최후의 생존자가 되느냐에 대해서도 본인 투자 비결을 얘기를 했습니다.
네. 본인 스스로를 최후 생존자라고 이야기한 건들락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우선 이 건들락 같은 경우는 인플레이션이 잡힐 것 같다라고 계속 얘기를 했거든요. 본인 자사에 있는, 그러니까 자기 회사의 인플레이션 모델로 보면은 올해 중반에 3%가 될 거라고 이제 모델상으로는 나왔는데, 근데 아닐 것 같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음. 음.
요즘은 이 얘기를 잘 안 하는데 그 예전에 한창 떠들어댔던 슈퍼코어가 안 떨어지고 있다.
아하.
<laughs> 3% 선에서 계속 유지가 되고 있다. 파월이 그렇게 좋아한다는.
음, 음, 음,
그럼 이제 왜 이게 또 예언을 이렇게 바꿨냐?
음,
에너지 가격이 올랐다는 거죠. 자사 모델에는 에너지 가격이 안 오른다는 거를 가정하에서 이제 올해 인플레이션이 올해 중반부터 3% 이하로 떨어질 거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저것도 유가가 안 죽다 보니까 또 반등을 하다 보니까 올랐다는 거죠.
음, 음, 음,
그래서 지금 요 그래프는 이제 CPI의 기여도를 본 거거든요.
음,
에너지의 기여도를.
음, 음.
보시면은 최근 계속 마이너스였다가 최근 들어서 계속 또 CPI 기여를 다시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마이너스 영향을 줬었죠.
에너지 가격이 올라가면서 요 점을 보면은 인플레이션 3% 및 좀 힘들 것 같은데 올해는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아하. 이 그림에 보면은 위에 있는 이쪽이 이제 한참 연료, 공공요금, 가정용 에너지, 자동차 연료 이런 것들이 높아서 물가에 긍정적인 영향, 그러니까 긍정적이라기보다는 이게 높게 올라가는데 영향을 줬다면 최근에는 좀 이게 마이너스였는데 이게 다시 또 플러스로 올라섰다라는 거죠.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인플레 안 잡힐 것 같다라고 보신 거네요.
그리고 또 이제 또 다른 요인이 있다.
음,
자기는 이런 요인이 영향을 끼칠 거라고 생각 못했는데 상당히 놀랐다라고 얘기했습니다. 바로 이제 보험료입니다.
지금 요건 이제 CPI에서 보험료 항목만 떼서 본 건데, 보험료가 항목만 지금 전년비로 최근 보면 20% 가까이 <laughs> 올랐거든요. 원인은 아직 자기도 모르겠다. 보험료가 이거 왜 오르는지. 근데 보험료는 우리가 이제 강제로 내야 되는 돈 아니겠습니까?
네.
법적으로 의무니까. 의무적으로 내는 요금이 이렇게 올랐다는 거는, 이거 선택을 못하는 비용이 올랐다는 거는 이거 역시 인플레가 안 잡히는데 일조를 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음. 사실 이제 보험 회사들 주가가 진짜 좋더라고요. 그래서 미국 보험회사들 잘 안 보셨죠. 근데 미국 보험회사들도 구조조정 싹 끝났는데 보험요금을 엄청 올리니까 실적이 정말 좋아지나 봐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좀 체크해 볼 필요는 있는 것 같아요. 네.
그 워렌 버핏의 비밀의 종목이 또 보험회사 아니었습니까?
맞아요. 맞아요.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 진짜.
네.
그러면서 또 인플레이션이 3% 밑으로 가기엔 이미 늦었다 라고 얘기도 했는데, 이게 뭐냐면은 그 추세선을 그린 겁니다.
아,
인플레이션이 2%대로 계속 유지가 됐을 때가 요 주황색 점선이거든요. 그러니까 인플레이션이 우리가 보통 YOY로 보지만, 전년비 비율로 보지만 원래 이제 인덱스잖아요.
음, 음. 그쵸.
수치잖아요.
인덱스죠.
그러니까 매년 2% 올랐을 때의 이제 그 인덱스 추세선이고, 주황색 점선이, 파란색은 이제 현재인데 추세선에서 이미 너무 많이 벗어났다.
음, 음,
이거 다시 돌아가기 힘들다.
아,
요거 때문에라도 뭐 인플레이션 2% 시대 뭐 꿈 깨야 되지 않나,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음, 아하. 원래대로 돌아가긴 좀 어려워졌다는 거죠.
네.
그러니까 사실은 이번 주 이제 말에 PCE 물가가 발표되는데 그 물가가 지금 예상치 기준으로는 전달보다 안 오를 것 같다는 게 예상이거든요. 근데 전달만큼 안 오르는 게 너무 당연한 건데 <laughs> 어떻게 매달 올라? 전월보다도 더 물가가 오른다는 말이 안 되잖아요. 근데 이미 사실 안 올라도 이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지금 미국의 물가는 너무 살인적이어서 너무 힘들다는 얘기가 많은 것 같아요. 네.
다시 추세선으로 돌아가려면 오히려 물가가 하락을 <laughs> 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돌아가지 못하겠대, 예전으로.
네. 그러면서 이제 침체에 대해서도 나 침체 작년에 오거나 올해 올 줄 알았는데 네, 틀린 것 같다 뭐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요.
이제 그 이유에 대해서는 우리가 YOY 전년비라는 개념에 속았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 그래프는 이제 M2 통화량을 나타낸 겁니다.
아하.
M2 통화량 YOY가 아니라 절대 액수를 나타낸 건데, 이제 이 노란색 점선 추세선이고요.
어? 어?
파란색은 이 현재 그 M2 통화량인데, YOY로 봤을 때는 뭐 1940년 이후로 처음으로 역성장을 했다는 이러는데, 그래도 영향 전혀 없다.
아.
역성장해서 침체 온다고 사람들이 얘기를 했는데 이미 이 추세선을 너무 <laughs> 뛰어 올라가지고 코로나 때 너무 이제 이 돈 뿌리고 이러니까 너희 추세선 이미 뚫어 올려서 YOY로 뭐 네거티브로 역성장을 하고 이래도 의미 없다.
돈을 많이 풀어서, 아하. 어.
그래서 이제 경기에 전혀 영향을 못 준 것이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하. 보통 이제 M2 증가율이 마이너스가 같다고 해가지고 이제 시장에서도 많이 주목했던 그런 지표긴 한데 이 그림을 보니까 건들락이 무슨 얘기를 하는지 알겠네요.
아니, 그때는 왜 몰랐었고 이제 와서 이제 또 고백을 하는 건지.
그러면서 이제 최근 이 침체 지표들도 다 틀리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장단기 금리차와 경기선행지수에 대해서 이제 틀린 이유에 대해서 얘기를 하더라고요. 장단기 금리차 같은 경우는 채권 시장이 혼란에 빠졌다는 거죠. 원래 이제 채권 시장이 굉장히 합리적인 시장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금리 결정이나 이런 걸 경기나 이런 걸 예상을 해서 잘 반영을 하기 때문에 장단기 금리차가 침체를 알려준다는 건데, 과거랑 비교해 보니까 채권 시장이 정신을 못 차리고 있다.
맞아요.
위에는 이제 2년물 금리고 밑에는 10년물 금리인데, 이게 뭐냐면은 이 가운데 이 검은색 선이 마지막 금리 인상 시기고요.
아, 네.
마지막 금리 인상 전후로 해서 역대 금리 추이가 어떻게 됐나, 2년물과 10년물 금리가.
아하.
근데 보면은 지금 그 과거의 움직임과 상당히 다르지 않습니까? 이 빨간색이 지금 현재 움직임이거든요. 지금 밴드에서 벗어났습니다. 과거 움직임대에서.
그러네요.
그러니까 이것만 봐도 채권 시장이 지금 갈피를 못 잡는다. 아이고, 금리 정책이 어떻게 될지, 경기가 어떻게 될지 전혀 예상을 못하고 있기 때문에 이 장단기 금리차가 효과적인 시그널이 아닌 것이다.
아하. 보통은 이제 채권 시장의 가격을 보고, 아, 채권 시장에서 이제 어쨌든 경기 침체가 올 거야, 물가가 잡힐 거야, 그거 가지고 머리 좋은 사람들끼리 싸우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거기서 나온 답안지를 보면 좀 미래를 예측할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얘들이 지금 정신을 못 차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사실 오늘 얘기를 들어봐도 빌 그로스랑 건들락도 정신 못 차리고 있는 것 같은데.
<laughs> 그리고 저 이런 날이 올 줄 몰랐습니다. 건들락이 켄피셔와 의견을 같이 할 줄 몰랐습니다.
아, 정말요?
아, 채권왕이 긍정왕과 이렇게 또 손을 잡았는데, 제가 이 켄피셔 소개할 때 항상 한 얘기 중에 하나가 경기선행지수가 틀린 이유가 있다. 경기선행지수가 현실을 반영을 못한다. 현실은 이제는 제조업 위주가 아니라 서비스업 위주의 디지털 경제로 바뀌었는데, 경기선행지수는 제조업 비중이 거의 뭐 50% 이상이다. 그렇기 때문에 현실 경제를 반영을 못해서 경기선행지수가 뭐 100 이하로 떨어지면 무조건 침체가 온다고 했는데, 떨어져도 침체가 이번에 안 오는 것이다 라고 이제 켄피셔 의견을 전달을 해드렸는데, 건들락도 똑같이 얘기합니다.
아.
그래서 이 경기선행지수 역시도 경기를 예측하지 못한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경제 지표를 만들었을 때의 경제와 지금 현재의 경제가 너무나 많이 바뀌었다라는 거예요. 특히나 미국에서 제조업이 차지하는 비중이 10% 수준밖에 안 되거든요. 근데 그거 가지고 이제 뭔가 설명하려니까 설명이 안 되는 거죠.
그렇다면 이제 침체가 아예 안 올 거냐? 근데 건들락이 봤을 땐 그래도 이 침체의 좀 신호가 보이기는 한다라고 하면서 고용지표 얘기를 꺼냈습니다. 그래서 뭐 아직 실업률이나 이런 거 보면은 절대값으로는 괜찮긴 한데 좀 세부적으로 이 실업 고용 관련 지표를 뜯어보자. 이게 다 악화가 되고 있다는 거죠. 요것들이 실업률 관련 지표들을 세부적으로 본 겁니다. 실업 사유가 뭐 영구 실직인지 아니면 잠깐 뭐 이직하려고 실직을 한 건지 라는 걸 나타낸 건데, 그 그래프를 보면은 영구 실직자가 최근 들어서 증가하고 있습니다.
아, 영구실직자가 어디 있죠?
다시 지금 보라색, 맨 왼쪽에 보라색 그래프인데 계속 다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이거 보면 보라색이, 네. 어허.
줄고 있다 반등을 하고 있고요.
네.
실업기간 같은 경우도 이 5주 미만이 상당히 많았는데 이제 5주에서 14주가 점점 좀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네요.
실업기간이 길어지는 사람들이. 그리고 파트타임 사유 추이도 파란색은 비경제적 이유고 초록색이랑 보라색이 경제적 이유거든요.
네.
근데 초록색이 다시 증가를 하고 있죠. 경제적인 이유가.
아하, 아하.
경제적인 이유 때문에 파트타임을 하는 사람들이 좀 늘고 있다.
아하.
그리고 이제 밑에는 산업별 평균 주간 근로시간 추이인데 여기 이제 전년비로 비교를 한 거거든요.
네.
보면 이제 점점 이 증가세가 둔화가 되고 있습니다. 근로시간. 그러니까 근로시간이 줄고 있기 때문에 이런 거 보면은 세부적으로 뜯어보면은 노동지표가 지금 약화가 되고 있다. 노동시장이 슬슬 약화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침체가 앞으로 올 가능성이 있지 않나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네.
그래서 이 본인 예견대로 침체가 오면은 상당히 끔찍한 일이 벌어질 거다. 미국은 침체가 오면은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요.
아, 네.
첫 번째로 이제 사회보장기금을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 그래프는 이제 사회보장기금을 종류별로 언제 고갈되나, 이제 미국 예산처에서 언제 고갈되는지 예상한 시기들이 있거든요.
어.
그걸 그래프로 나타낸 건데, 그 중에서 이제 남색 그래프들이 소위 말하는 이제 노령연금입니다.
음. 음.
노령연금이 이 미국 예산처에 따르면 2033년이면은 고갈이 될 것이다 라고 하는데 얼마 안 남지 않았습니까?
그러네요.
근데 그쵸.
33년.
근데 요 가정도 금리가 3% 미만이고 재정적자가 4% 미만이고 그리고 경기 침체가 없다는 가정인데 지금 금리 3% 넘었죠.
아. 음. 음.
재정적자 6%죠.
네.
그리고 이 경기 침체가 33년까지 한 번은 안 오겠느냐.
아하.
한 번이라도 오면은 이 시기가 더 앞당겨진다.
음.
상당히 큰일이 난다는 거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음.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지금 건들락은 경기 침체가 곧 온다라고 했는데 그렇진 않은데 오게 된다면 생길 수 있는 문제점들에 대해서 지적하는데 첫 번째가 사회보장기금이었어요.
그러면서 이제 두 번째로 재정적자도 엄청나게 늘어날 것이다. 침체가 오면 오히려 늘어난다고 얘기를 했는데 그 이유는 이렇습니다.
음.
이제 밑에 그래프는 침체기별 이 재정적자의 추이와 그 사유를 나타낸 겁니다.
음.
이 남색으로 표시된 부분이 침체기가 오면은 의무적으로 발생하는 재정적자, 그러니까 뭐 실업자가 많이 발생하니까 실업수당을 줘야 되고 세수가 줄어들고 기업들이 돈 못 버니까 이런 것 때문에 발생한 이제 사이클적인 요소고, 하늘색은 이제 임의적으로 발생하는 재정적자입니다.
음. 음. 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코로나 때 뭐 재난지원금을 준다든지 이런 정부의 지출 때문에 발생하는 적자인데, 이 2000년대 이후로 이 정부의 임의적인 지출로 발생한 적자가 엄청 커지지 않았습니까?
음. 음. 음.
재정적자 규모도 커지고, 그리고 앞으로 침체가 오면은 정부가 돈 안 풀겠느냐, 더 푼다.
음.
그렇기 때문에 재정적자가 앞으로 더 커질 것이다. 그래서 건들락이 봤을 때는 침체가 오면은 재정적자가 지금 한 6%대인데 한 16%까지 갈 수도 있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음. 음. 아니 의원님 그걸 돈을 그렇게 풀면 어떻게 합니까? 아, 됐어 그냥 풀어. 됐어 됐어. 야 이게 시대가 바뀌었어. 이런 식으로 이게 돈을 풀면 너무 많이 푸네.
인플레의 뜨거운 맛을 이제 봤기 때문에.
그러니까요.
<laughs> 그래서 요것과 관련해서 아까 이 자산군의 성격이 바뀐다, regime이 바뀐다고 얘기를 하지 않았습니까?
아, 네네네.
이것 때문에 이제 성격이 바뀔 것이다. 대표적으로 채권인데, 그 예전에는 침체, 채권이 좋다, 이런 게 이제 공식이었는데 이게 깨질 거라는 거죠.
음. 와.
왜냐면은 침체가 오면은 건들락이 계산해 보니까 한 채권을 한 70조 달러 수준으로 발행을 할 것 같은데, 이거를 예전 금리 뭐 2% 이런 걸로 발행을 할 수 있겠느냐.
음.
절대 그렇게 못한다. 그리고 투자자들도 이제 인플레이션 트라우마가 생겼기 때문에, 한번 겪었기 때문에 지금 정부가 이렇게 돈 풀면 또 인플레 오지 않나? 그럼 채권 사는 게 맞아? 라고 할 거기 때문에 침체가 와도 채권을 사지 않을 것이다. 침체가 오면은 채권이 오히려 안 좋을 수 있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이게 70조 달러가 맞는 건지 이게 좀 <laughs> 눈이 의심이 될 정도 수준인데요. 왜냐면은 지금 미국의 GDP가 30조 달러가 안 되는데 어쨌든 GDP 이상의 돈이 막 들어갈 거다. 이게 숫자가 맞든 틀리든 건들락의 이야기는 과거랑은 많이 달라졌다는 거예요. 앞서 그 빌그로스도 얘기했죠. 정부 부채가 너무 많이 늘 것 같다는 거고, 과거 같으면은 뭐 정부 경기 침체가 오면은 금리 내리면 경기 좋아지겠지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는데, 이제는 금리 내려? 그러면은 인플레 또 올 텐데 이런 생각을 하니까 채권 투자자들도 맘 놓고 투자를 할 수가 없다. 그러면 진짜 <laughs> 뭘 해야 되나 그런 생각이 드는데.
그럼 이제 뭐 부채 문제 어떡하냐. 제 부채 때문에 이제 뭐 다 안 되는데 건들락이 봤을 때는 이제 극단적인 방법밖에 없다. 일단 외국인한테 안 갚는다고 디폴트 선언하고 지금 발행된 채권 금리 딱 2%만 쳐서 줄게, 내국인들한테는. 그러면은 다시는 사람들이 미국채 안 살 거기 때문에 <laughs> 균형 재정이 가능해진다.
약간 지금 잠깐만, 채권왕이잖아. 이 사람이 자기 <laughs> 말로는 유일한 생존자가 이런 얘기를 했다고요?
네.
와, 대박이네요.
거의 뭐 막 나가자는 건데.
그러니까 이렇게 되지 않을 거라는 얘기를 한 거겠죠?
그렇죠.
설마 이렇게까지 해야지만 정상화된다라는 고 할 정도로 어려운 상황이라는 걸 얘기를 한 거겠죠?
그러니까 네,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런 극단적인 방법밖에 지금 해결책이 없기 때문에 파월도 이거 알 거고, 그래서 차라리 그냥 인플레이션 한 요 정도 유지해서 정부 부채나 좀 녹이자 라는 생각을 할 것 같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결국은 이렇게까지 극단적으로 하지 않으면 안 되는 심각한 상황인데 인플레이션으로 부채를 녹이자, 이 표현이 이제 사실은 인플레가 오면 부채를 많이 가지고 있는 사람한테는 유리하니까 그런 식으로 이제 문제를 뒤로 미루자 <laughs> 이런 이야기인 것 같네요.
그러면 뭐 어떤 자산군이 유망하냐? 자산군들의 성격이 바뀌는데 첫 번째로 원자재를 뽑았습니다. 이제 밑에 그래프는 자산군별로 이제 올해 YTD 기준으로 수익률을 나타낸 건데 빨간 박스가 원자재거든요. 원자재가 상당히 좋지 않습니까? 그래서 원자재가 본인이 봤을 때는 regime change가 온 것 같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왜냐면 이제 이 원자재가 원래는 이 모멘텀 자산이었는데 아마 이제 변동성이 한번 팡 튀고 팡 튀고 이런 자산이지 쭉 우상향한 자산이 아니었는데 우상향한 자산으로 바뀐 것 같다는 거죠. 그 이유는 지금 또 이게 이 켄 피셔랑 똑같은 얘기를 했는데 제가 이제 예전에도 말씀드린 것 같은데 켄 피셔가 지금과 1968년이 똑같다, 평행 이론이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 건들락도 얘기를 하더라고요. 1968년과 지금이 평행 이론이다. 그래서 이제 금이 지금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우상향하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건들락 같은 경우는 요 시점에서, 그러니까 작년 5월에 금이 좋긴 한데 금이 모멘텀 자산이고 이 차트상으로 봤을 때 삼중천정을 찍었기 때문에 여기가 지금 피크 아웃이고 앞으로는 안 오를 것 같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지금 이렇게 우상향을 했단 말이죠.
네. 음. 맞아요.
이유에 대해서 왜 그럼 이렇게 우상향을 하냐? 지금이 1968년과 비슷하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1968년이 이때 당시 뭐 반전 운동도 있었고 세대 갈등도 심했고 유럽에서는 68혁명 일어났고 뭐 인종 문제도 있었고 그래서 사회 전체적으로 뭔가 갈등과 불안이 상당히 많은 시기였다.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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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서 이때 60년대를 정치의 시대라고 부르거든요.
아.
지금도 똑같이 아까 말씀하시지 않았습니까? 정치가 좌우하는 지금도 정치의 시대라는 거죠.
음.
그렇기 때문에 지금 그때와 이제 시장이 비슷한데 이 정치 시대 특징이 갈등과 불안이 혼재돼 있는데 이 갈등과 불안이 해소가 안 되고 계속해서 점점 갈등과 불안이 우상향이 되니까 이게 이제 금으로 표현이 된다는 거죠.
네. 음. 음. 음흠.
그렇기 때문에 금이 계속 오르는 거고 본인이 봤을 때 비트코인이 계속 오르는 것도 이런 맥락에서 계속해서 우상향을 하는 것 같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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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등과 불안의 시대 1968년과 평행이론이다.
70년대에 이제 이 밑바탕이 된 시기죠.
그쵸.
그때부터 이제 물가가 슬슬 오르기 시작을 해서 네.
베트남 전쟁 있고 돈 풀고 막 이런 시대였습니다.
두 번째로 유명한 자산이 뭐냐?
어.
이머징 마켓을 뽑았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제 아까 말씀드렸듯이 침체가 오면은 채권이 좋아야 되는데 이제 채권이 안 좋을 거다.
음. 음.
마찬가지로 침체가 오면은 달러도 더 안 좋아질 것이다.
아.
달러가 아주 안 좋아질 것이다.
달러가, 네.
네. 달러가 그러면은 약달러로 바뀌게 되면은 무슨 일이 벌어나냐.
아.
이머징이 엄청 뜰 거라는 거죠. S&P 500과 MSCI emerging market 지수를 대비를 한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 지수가 높으면 높을수록 emerging 대비해서 미국 주식이 잘 나가는 거고 낮으면 낮을수록 이제 미국 주식 대비해서 emerging이 잘 나간다고 보시면 되는데 지금 뭐 역대급으로 emerging 대비해서 미국 주식이 잘 나가고 있죠.
음. 음흠. 음.
그 그래프를 보면은.
음.
근데 이만큼 이제 어떻게 보면 emerging이 달러에 눌려 있는 건데 달러가 여기서 약달러로 바뀌면은 emerging이 스프링처럼 다시 튀어 올라갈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음. 아. 이 순서가 <laughs> 이게 경기 침체가 오면 달러가 약세가 될 것 같아서 이머징이 좋다는 건데 사실 경기 침체가 오면 달러가 약세가 될지도 저는 잘 모르겠고 그런데다 달러가 약세가 된 이후에 한참 있다가 EM이 좋아질 텐데 굳이 지금 <laughs> 이 경기 침체도 안 올 것 같다면서 이런 얘기를 특이하네요. 네.
그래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지금은 아니다.
아, 지금은 아니다. 아, 지금은 아니다.
네, 왜 아니냐?
오케이, 오케이.
이 그래프를 봐라.
<clears throat> 음,
이 추세가, 난 이 추세와 싸우고 싶지 않다. 난 emerging 좋지만 특히 emerging 중에서도 뭐 이 인도나 멕시코나 일본 같은 나라들이 좋아 보이지만 아 이거 뭐 이 추세와 싸우고 싶지 않기 때문에 나는 지금은 아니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음. 네. 아하. 아하. 아, 상대적으로 valuation이 좀 더 싸고 그래서 기회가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지만 지금은 아닌 것 같다. 그런데 이런 건들락이 이야기한 시나리오로 가면 그때는 이제 EM이 또 좋을 수도 있겠죠.
그러면서 이제 마지막으로 자기가 어떻게 최후의 생존자가 됐냐라고 비결을 말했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음, 음,
이 비결에 대해서 이제 자기가 일어날 때마다 이런 생각을 한대요. 내 전략과 내 이제 투자 로직, 내 이런 판단들이 틀릴 수 있다는 생각을 매일 한다. 그리고 이 바닥에서 이제 절대는 곧이라는 뜻이다.
어,
그러니까 예전에 뭐 채권금리 마이너스 갔을 때 있지 않았습니까?
어,
그때 당시 이제 사람들이 아, 채권금리는 이제 영원히 마이너스에 머물 거다. 다시는 금리가 안 오를 거다라고 했는데 절대 안 오른다고 했는데 곧 올랐다는 거죠, <laughs> 금리가.
아,
그래서 이 바닥에서 절대는 곧이라는 걸 항상 기억을 해야 되고, 그러니까 자기 이게 적중률을 한번 돌이켜봤대요.
아, 네.
내가 한 40년이 됐는데 커리어가 적중률이 한 70% 정도 된다.
음, 음. 음.
내가 이렇게 맨날 틀릴 수 있다는 생각을 한다고 하면서 내 적중률은 70%라고 한 게 기만인 것 같긴 하지만 또 이렇게 얘기합니다.
음. 음. 음.
70% 대단해 보이지만 근데 30%는 틀렸다는 뜻 아니냐.
음.
그러니까 내가 40년 일했으니까 30% 틀리면은 12년을 틀렸다는 뜻이다.
음. 음.
근데 내가 12년을 줄창 틀려왔는데 어떻게 지금까지 살아남았냐. 중요한 거는 치명적인 실수를 피하는 거다.
어.
그래서 본인은 항상 이제 베팅을 할 때 절대적인 확신을 가지고 베팅하지 않는다.
네.
제일 중요한 건 이 실수를 피하는 것이다.
너무너무 중요한 이야기네요. 그러니까 실수를 해도 돼요. 뭐 잘 못 맞춰도 돼요. 그런데 치명적인 실수를 해버리면은 그거는 회복이 안 되거든요. 이 부분을 너무 강조했다라는 거. 역시 이제 마지막에 왜 이 사람이 생존할 수 있었는지에 대해서 확인할 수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인데 정리를 한번 해보면은 첫 번째 빌 그로스가 굉장히 투자 방법이 아까 말씀하셨듯이 특이하지 않습니까?
음. 네.
뭐 MLP라는데 70%를 받고 채권 안 하고 이런 거 보면은 이 빌 그로스는 부자라서 이렇게 투자합니다.
어. 어.
근데 나이도 80세고 뭐 우표만 해도 지금 260억 가지고 있는데 현금 어마어마하거든요.
아. 어. 음.
그래서 뭐 솔직히 엔비디아처럼 막 몇 배 안 먹어도 됩니다.
그런 걸 그렇게, 네.
10백 없어도 됩니다.
맞아요.
그러니까 배당만 잘 나오면 되기 때문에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는 이제 채권 금리는 앞으로 불투명하니까 이 금리가 이 빌 그로스의 입장에서는 매력적이지 않거든요.
어. 음.
그래서 차라리 이 배당 따박따박 주는 MLP가 훨씬 더 매력적이지.
음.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본인이 현금이 많다, 풍족하시다 하면은 빌 그로스의 투자 방법을 한번 좀 참고해 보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음. 음.
건들락 같은 경우는 이제 자산군 regime이 바뀐다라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음.
이제 채권 왕한테 반대를 하기가 조금 조심스럽긴 한데 그래도 이제 이 반례를 조금 말씀을 한번 드려보자면은 우리가 작년에 부채 한도 협상이 있지 않았습니까?
음. 음. 네.
이게 뭐 주기적인 이벤트잖아요.
그렇죠.
연례 이벤트 되니 안 되니 하는데 이때 당시에 블룸버그에서 survey를 했단 말이죠.
네. 음.
이 펀드 매니저들이랑 이제 투자자들한테 만약에 부채 한도 협상이 불발이 되면은 어떤 자산을 사겠느냐로 보니까 1위가 금이고 2위가 국채였습니다.
음. 음.
미국 국채.
음. 음.
그러니까 이제 부채 한도 협상이 불발이 되면은 미국 국채도 이제 끝인데 로직으로 보면은 근데 사람들은 그래도 국채 산다는 거죠.
어, 어, 어.
국채 싸졌네? 오히려 좋아.
음.
야, 미국 말고 대안 있냐?
<laughs>
이런 식으로 그냥 국채를 사기 때문에 만약에 침체가 와서 뭐 부채가 늘어나고 이런 건들 로직은 맞습니다. 건들락 로직이.
음, 음, 음,
논리는 뭐 훌륭하죠. 근데 과연 사람들도 그렇게 생각을 할까? 아니 반대로 뭐 미국 왜 답 있냐?
음.
이렇게 <laughs> 생각할 수도 있지 않나라고 소심하게 이제 반론을 제기를 해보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음. 건들락의 이야기가 좀 생각해 볼 거리들이 좀 많이 있네요. 그러니까 이제 제가 느끼기에는 이분이 계속 좀 틀려서 온다고 했는데 안 와서 약간 좀 이게 무슨 말이지? 막 이런 생각이 들게 하는 이야기들도 좀 있는데, 글쎄요, 채권에 대한 시각이 바뀌었다라는 말을 채권 왕조차도 하고 있다는 거는 상당히 좀 의미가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고, 앞으로 채권 시장에 대한 전망을 함에 있어서 경제라든지 기존의 방식대로 설명하기 좀 어렵다라는 생각 여러분들 좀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그냥 채권 사 뭐 이런 개념이라고 보기보다는 이렇게 채권왕이라고 불리는 사람도 어려워하는 그런 시장이 돼버렸다는 것을 받아들이시는 것은 필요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